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황금밀크입니다. 예, 오늘은 요새 핫해지시는 분에 대한 공약을 갖고 왔는데요. 아, 제가 기본적으로는 어, 양당만 얘기하려고 했었어요. 야당과 여당을 얘기하려고 했었는데 중도 측에 어, 안철수 후보를 지지하시는 분도 많고 어, 그렇게 된 배경이 어, 지금 보시게 되면은 대선 후보 지지도가 어, 상당히 많이 올라갔어요. 이분도 이제 가능성이 높다. 네, 이분은 유지 중인데 사실 이분 영상은 어, 찍지 않을 계획이에요. 왜냐면은 이 두 분이 연합을 해서 사십 퍼센트가 나올 수가 있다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분 영상을 찍게 된 겁니다. 네. 안 그래도 지금 저도 마찬가지지만 저도 이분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고 있지만 이공삼공들이 이분을 좀 많이 지지하는 편이긴 해요. 예. 삼프로 티비도 그렇고 어, 이 네 분 나온 거 다 봤어요. 삼프로 티비. 어, 대략 한 여섯 시간 정도 투자해서 다 보긴 봤는데 어, 그 중에서 가장 안철수 후보가 상식적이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예. 이번 안철수 후보님의 부동산 공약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지금 안철수 후보님은 어, 보수 쪽과 비슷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안 후보님이 얘기하시는 게 양도세 한시 이하, 이게 조금 걸리긴 하는데 애매하네요. 예, 지금 부동산 정책을 집값 정책 이거 안정적으로 펴야 잡는다고 하시는데 안 후보님이 많이 준비는 하셨어요. 이분이 거-, 제 기억에 지금 세 번째 대선으로 알고 있어요. 나오신 게. 한 번은 박 대통령 때도 나왔었고 그다음에 문 대통령 때도 나왔어요. 그럼 지금 이번, 이번에 대통령 하면 세 번째 대-, 대선 후보신데 어, 나쁘지 않아요. 어, 하도 정치적인 건 최대한 배제하려고 얘기를 유튜브에 하고 있는데 어, 가장 깨끗한 분이시긴 한 것 같아요. 여러 검증을 세 번을 거쳤으니까 어, 깨끗한 분이긴 해요. 예. 그리고 안 후보님이 말씀하시는 게 저도 동의하는 부분이 어, 보유세를 높이고 거래세를 낮춘다. 이 부분은 저는 동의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주택자분들이 이제 종부세 뭐 이게 재산세라는 게 이게 보유세에 하-, 해당하는데 이거를 낮추고 이거를 높이고 이게 거래세, 양도소득세, 양도소득세. 아이고, 이거 쓰기가 좀 그러네요. 예. 얘를 낮추신다고 하시네요. 근데 사실 이게 낮춰져야 거래가 돌아요. 예. 지금 이것 때문에 못 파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이분들이. 세금이 대략적으로, 어, 다주택자분들이 지금 팔십 퍼센트를 물거든요. 제가 제 영상 몇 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칠십 퍼센트인데 여기에 지방소득세, 지소, 들어가서 칠 퍼센트가 더 얹어지니까 칠십칠 퍼센트예요. 세금이. 어, 누가 내가 팔았는데 그 소득을 그냥 다 토하고 싶겠어요. 네, 양도소득세를 좀 많이 낮추는 게 맞다고 보고, 지금 징벌적이에요. 너무 세금이 너무 많아요. 다중으로 부과하는 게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을 안철수 후보께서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팔 사람은 자유롭게 팔고, 많이 가진 자는 그만큼 많이 세금을 내고, 예, 그만큼 이게 돌아야 되니까. 아, 안철수 후보의 이제 정책 중에 하나고, 어, 이게 안 후보와 다른 후보와 차이가 있네요. 다른 후보들은 뭐 청년한테 주겠다라는 말이 있지만 이분은 초장기 모, 모기지론을 하겠대요. 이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이제 사십오 년짜리 대출을 만들어주겠다. 사십오 년짜리. 아유, 퍼센트로 잘못했네요. 이분이 지금 사십오 년짜리로 대출을 초장기 모기지를 만들라고 하세요. 이게 안정적으로 좀 이제 집부터 확보할 수 있게끔. 그리고 여기도 뭐 여기 조그맣게 나와 있지만 취득세 백 퍼센트 감면, 연령별 청약 이제 통장도 로또 통청약 말고 이제 여러 사람들한테 뿌릴 수 있게끔 하고, 예. 이거는 하-, 본인 희망사항이어서 전 잘 모르겠어요. 예. 안 후보님이 준비 대통령인 건 맞긴 해요. 왜냐하면 제가 삼프로 티비를 봐서 봤지만 그 중에서 가장 경제적으로는 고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전 씨이오이기도 했고, 안철수 후보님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뭐 정치적으로 봤을 때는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어, 근본적으로는 이분은 기업인 출신이에요. 예, 그리고 또 동시에 의사, 의사시고, 그러다 보니까 보는 관점이 의료랑 이제, 어, 경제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많이 신경을 쓰시는 분이에요. 왜냐하면 본인이 세웠던 회사가 아이티 회사였기 때문에 안랩이라는 아이티 회사, 저희 다 브이쓰리 쓰고 있죠. 예, 저희 컴퓨터 까면 거의 다 브이쓰리 쓰실 텐데 그 브이쓰리에 들어가는 안랩을 만드신 분이 이분입니다. 예, 안랩을 만들어, 브이쓰리를 만들어낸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예, 무료로 배포하셨고, 예, 그런 거 보면은 이분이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이해도가 상당히 높으세요. 앞으로 우리가 먹고 살 게 더 중요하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청년들이 더 지지를 하지 않는가. 우리는 지금, 어, 너 잘났니 내 잘났니 싸우는 것보다 지금 이런 것 때문에 이분을 더 지지하는 거 아닌가 싶어요. 자, 이렇게 보면 사십오 년 초장기 모기지는 이게 뭐냐. 쉽게 보면은 이제, 어, 이분도 잘 보고 계세요. 자, 그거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네요. 생애 최초 뭐 이거 구입자 혜택 주면 장기 무주택자도 혜-, 혜택을 주겠다고 하는 건데, 주담대를 팔십 퍼센트를 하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 플러스예요. 더 준다는 거예요. 기준금리 수준의 이자 십오 년 거치 삼십 년 상환 실시다. 자, 십오 년을 이제 맡겨두면은 이자만 납부하면 돼요. 돈은 안, 돈은 안 내도 되고. 네, 삼십 년 상환이면, 그러니까 안 후보의 생각은 이거예요. 내 정부에서 초장기 모기로, 모기지론을 해서 청년들이 일단 거주할 공간을 만들어주고 그 집을 사, 사는데 들어간 비용 천천히 갚아라. 일단 십오 년 동안 원금 상환 안 하고 그냥 거치만 해놓고 이자만 갚다가 그럼 목돈이 생기지 않겠느냐. 그러면은 그때 상환해도 된다. 예, 그거예요. 안 후보가 얘기하는 거는. 그러면은 확실히 좋긴 하죠. 이제, 어, 얼마나 좋은 이제 집을 해서 청, 이 모기지론을 해주실지 모르겠는데, 어, 이걸 하면 확실히 주거적인 사이즈는 나아져요. 어, 이재명 후보가 얘기했던 공공보단, 공공 뭐시기보단 이게 나을 수 있어요. 자기가 주도적으로 잘 계산해서 계획을 수립할 수 있으니까. 예. 그리고 윤 후보가 얘기했던 것도 뭐 역세권에 뭘 해주겠다는 그것보다도 이게 더 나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개념이 있잖아요. 내가 생각을, 생각을 해서 움직일 수 있다는 생각. 생각대로 움직일 수 있다는 그런 계획을 세울 수가 있는데 그 두 후보들은 그런 게 조금 이 후보는 부족하고 윤 후보랑은 상충하긴 하는데 둘 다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청년인 입장으로서 어, 목돈을 쌓고 이 대출 갚고 내 집 만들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집을 판 다음에 다른 집으로 뭐 결혼을 해서 아이가 생겨서 넘어갈 수 있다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예, 일단 결혼을 할 수가 있어요. 청년들이 결혼을 해서 아이, 아이도 가지고, 예, 미래를 꿈꿀 수 있다는 거죠. 예, 간단하게 국가에서 좀 도와주고 이거를. 근데 단점이 이 돈이 어디서 나오냐가 항상 문제야. 항상 돈이 어디서 나오냐. 자, 네, 모기지론에 대한 거는 이, 이 정도로 해, 하고, 자, 부동산 세금을 전면 개혁할 것이다. 예, 거래세 완화와 다주택자 보유 강화. 예, 그리고 실거주 일, 일 주택자에 대한 재산세 감경. 그쵸? 하, 주택 하나 있는 사람들, 내 집, 내 집에 살고 있는 사람한테 보유세를 강하게 주는 건 좀 그렇죠. 그리고 누진세, 누진과세 강화. 이건 좀 해외파로 가겠다 이거예요. 미국, 미국은 주택이 많은 사람이 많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이것도 하고 있는데, 어, 이거는 뭐 하던 거 유지하겠다는 것 같아요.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 취득세 백 퍼센트 감소. 어, 소득이 낮거나 없는 세금 이연제도. 어, 예, 이거 나이 다, 나이 많이 드신 분들한테 맞는 제도겠죠. 소득이 낮거나 없는 사람들, 지금 칠십 대, 팔십 대 노인분들인데 집값이 쓸데없이 오른 지금 그런 상황이죠. 예, 그분들의 얘기예요. 자, 공급 문제는 어떻게 푸냐? 이분도 백오십만 호를 해서 전국적으로 이백오십만 호를 얘기하시네요.
백만, 백만 호를 토지 임대부, 그러니까 땅만 빌려주고 집을 지어준다는 거예요. 오십만 호를 청년한테 먼저 공급하겠다. 그러니까 이분도 청년 조금 더 이분이 구체적이긴 해요. 다른 후보들보단. 애매하고 막 그런 거 말고, 이 토지 임대, 토지는 어디서 구할 거냐? 자, 놀고 있는 국가 땅, 뭐 노후 청사, 국철 지하 통화 이렇게 만들어내겠대요. 예. 안, 안 쓰고 놀고 있는 땅 해서 만들겠다. 재개발, 그러니까 이분은 민, 민간도 일했으면 좋겠대요. 예. 이거, 이 부분은 윤 후보랑 동일하죠. 예. 재개발이랑 재건축하게끔 해라. 민이랑 관 해서. 근데 항상 민관의 이게 엮이면은 덩어리가 커지면은 이번에도 그렇지만 이게 아무래도 덩치가 커질수록 비리가 생겨요. 예. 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비리가 생기는데 좀 이건 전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생각하신다고요. 제가 최대한 저의 세-, 주관적인 의견을 빼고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안 그래도 조금 들어가는 게 좀 죄송합니다. 여기 보시면 초과이익 환수제 뭐 얘기 나오고 있고, 그러니까 재개발은 이제 하겠다는 건데, 근데 안 후보도 마찬, 주, 안, 안 후보는 중도파인데, 예, 이분이 얘기하는 건 민, 민간의 역할도 무시하지 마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 자유께 탈고 계세요. 우리는 십사 평에, 어, 저희는 십사 평에 옹기종기 아이, 아이 하나 이렇게, 어, 생겨가지고 이 안에 막 박작박작하게 살고 싶지 않아요. 우리의 꿈은 이게 아니에요. 예. 근데 지금 현 정부에서 그렇게 하니까 좀 답답하죠. 예. 그리고 어, 청년 캠퍼스를 할 거다라고 하시는데 이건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런 건 좋아요. 창업 공간이랑 사무 공간 이걸 할 수 있게끔 밀어주겠다고요. 예. 그러니까 국가가 발전하려면 창업이랑 이런 게 돼야 되는데 청년들도 언제까지 이제 물론 도전하는 청년들이 있어야 새로운 또 기업도 생기고 그러는 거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제이의 아마존 구글이 나오지 말란 법은 없으니까요. 예. 안 후보는 이런 걸 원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본인이 씨이오셨다 보니까 이런 거를 좀 체계적으로 얘기해 주시네요. 예, 다음 보겠습니다. 자, 안철수 후보 부동산 정책 정리인 게 아까도 말, 말씀드렸던 게 어, 잠시만요. 어디 있니? 여기 있다. 민간 공급의 힘이, 민간이 할 일이 있어요. 다주택자들이 이제 월세를 놓고 전세를 놔야 생기는 거예요.
그걸 너무 잘 이해하고 계시고, 그거에 대해서 자, 여기 무시했다. 이게 맞아요. 이 사람들이 이걸 공급해줘야 한단 말이에요. 다 임대주택으로 하면 좋겠는데 지방에서 올라온 청년들, 저희 같은 젊은이들이 이제 회사 구하려고 지방에서 올라와서 어딘가에서 살아야 할 거 아니에요. 다른 건 다 해결할 수 있는데 잠자는 공간은 해결이 안 돼요. 정부에서. 그러니까 요런 거를 강조한 거예요. 그리고 보유세를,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안 후보의 그거인 것 같아요. 세금을 어디서 만드는데 이걸로 만들어낸다. 요거를 낮추고 그렇게 해야 이제 순환이 되니까, 뭐 왜 사고 팔고가 돼야 이게 되는데 지금 사고 팔고가 이, 이게, 이게 겁나서 안 하고 있는데 그게 문제인 거고, 예, 미국처럼 보유세가 높이 거래세 낮추게 재건축 공, 공급하기 전에, 그러니까 재건축 재개발 이제 뭐 모기지론 하는 거 다 좋은데 그거 하기 전에 민간에서 해줘야 할 시간 벌어줘야 할 거 아니에요. 그걸 하겠다. 아마 한시적으로 낮춘다고 얘기하셨는데 거래세, 그러니까 양도소득세 한시적으로 낮춘다고 얘기하시긴 하는데 아마 냅두실 것 같아요. 원래 기존의 국민들이 돌아가고 있는 시스템 건드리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의 후보는 아니에요. 기존의 시장의 질서를 어지럽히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이분이. 예, 항상 얘기하지만, 그리고 뭐 이제 부동산 정책과 좀 다르긴 한데, 자, 청와대 초격차 오 대 경제 강국을 만들겠다. 이분이 얘기한 경제 모멘텀 중에 하나가, 어, 이거 좀 아, 부동산과 관련 없는데 좀 잠깐만 얘기할게요. 어, 다섯 개의 삼성전자를 만드시겠대요. 같은 이런 회사. 이런 애들 다섯 개만 만들면 우리나라도 강해진다. 예, 아주 훌륭한 생각이시죠. 원래 기업을 밀어줘야 돼요. 예. 독일도 세계적인 강국의 이유가 유명한 우리 뭐 독삼사 있잖아요. 예, 아우디, 비엠더블유, 벤츠 이런 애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애들도 있, 있고 그래야 그 밑에서 일하는 직원들도 있고 같이 또 협력사들도 있고 그래야 또 경제가 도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아이티 회사를 하셨던 것처럼 이제 신기술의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은 신경을 쓰고 계세요. 예. 요 정도만 할게요. 그, 요, 요거 부분은 이제 아까 한시적으로 양도세, 한시가 아니고 이거 아마 지속하실 거예요. 본인이 대통령이 되신다면은. 예. 재건축 재개발에서 막 쏟아지, 쏟아져도 아마 더 내리면 내렸지 그냥 굳이 안 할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사고 팔 수 있는 시장은 교란하면 안 되거든요. 그 세부 공약은 아직 내, 아니, 시장경제주의라는 게 이게 맞긴 해요. 예.
음, 이렇게 안철수 후보 정책은 받고 이게 구체적이진 않아요. 구체적인 건 청년 모기지론이나 앞으로 어떻게 돌아가겠다, 그리고 현재 시장을 가만 냅두겠다라는 의지가 강하세요. 예, 원래대로 복귀시키겠다. 이게 안철수 후보의 생각인 걸로 강하게 저는 이해, 이해를 했고, 어, 저희 열심히 다들 공부하시고 알아보시고, 그리고 지금 현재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 부동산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 부동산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 전부 다, 다 이렇게 관심 가지신 이유가 이 사진처럼 저희가 경제적 자유와 그리고 쫓기지 않기 위해서, 우리의 미래의 꿈을 위해서, 행복을 위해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다들 열심히 공부하시고 그리고 꼭 이번 대선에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번 영상은 원래 찍을 계획은 없었는데 안 후보가 요새 많이 이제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제가 어, 무엇보다 경제 유튜브 삼프로 티비를 보고 조금 느낀 게 있어서 어, 추가적으로 찍, 찍어봤습니다. 예. 구, 구독하시는 분들과 시청해주시는 분들한테 어, 이 사진처럼 경제적 자유와 행복을 누릴 수 있길 바랍니다. 예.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황금밀크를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써주시면은 이 녀석과 소통할 수 있습니다. 어, 앞으로도 부지런하게 영상 올리고요. 어, 매주 일, 이 회 정도를 하고 있는데 최소 삼 회까지 하는 게 올해가 목표입니다. 예. 응원해 주셔서 감사, 감사하고요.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